어, 이번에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다이슨 드라이어 슈퍼소닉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써보게 되었는데 얘네 두 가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비교도 해보고 어, 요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겸 찍어보려고 해요. 어, 제가 비교를 하려고 나열을 해봤거든요. 했더니 이 세 가지 툴은 똑같고 이전에 볼륨을 도와주던 이렇게 생긴 이 툴이 사라지고 요걸로 바뀌었어요. 요거는 이렇게 솔이 달려있고 이게 이 부분을 이용해서 하면 이, 이쪽에서 바람이 나와서 볼륨을 주면서 브러쉬를 할 수 있는, 보통 롤빗 사용하면서 드라이어 하잖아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고, 이 화살표가 있는데 이 부분을 슝 이렇게 하면 약간 매끈한 부분이 바람 있는 곳으로 이렇게 위치가 바뀌어요. 이렇게 해서 드라이기를 해주면 이 부분이 잔머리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림질하듯이 판판하게 밀어줘서 잔머리를 딱 밀착시켜주고 뭔가 머리를 요즘 뉴진스 스타일? <laughs> 그런 스타일로 생머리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아요. 볼륨이 좋으신 분들은 이 브러쉬 타입 쪽으로 하시면 되고, 뭔가 딱 차분하게 가라앉는 머리를 하고 싶으시면 툴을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바디만 비교하면 똑같은 것 같아요. 바람 세기, 열 세기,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 쿨 파워, 먼지 빼줄 수 있는 거, 이렇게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고, 이렇게 세팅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툴은 지금 연결해 놓은 요걸로 해야 이제 드라이어 딱 역할하는 거 있잖아요. 머리를 건조시키는 게 요거를 사용해야 제일 좋아서 늘 이걸 장착해 놓고 있고, 요걸로 칠십 퍼센트 정도 말려준 다음 이 툴로 바꿔서 저는 볼륨을 좀 살려주는 편이에요. 제가 막 딱 붙는 것보다는 좀 볼륨 있는 헤어스타일이 더 잘 어울린다고? 아니면 그냥 제 취향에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라 저는 이 노즐과 요거를 사용 중입니다. 이 정도면 칠십 퍼센트는 넘게 마른 것 같아요. 원래 한 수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을 때 저 요 툴을 사용하면 좋다고 해서 요걸 이제 요걸로 볼륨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바람 세기는 일 단계로 낮춰서 하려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된 것 같고, 여기서 잔머리를 정돈을 시켜주고 싶으면 요 화살표 있는 부분을 이렇게 요 부분만 만져서 움직여주면 요 플랫한 부분으로 위치가 바뀌어요. 근데 여기를 이제 딱 머리에 대고 드라이를 해주면 얘네가 훨씬 뭔가 약간 매직? 매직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고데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뭔가 정돈을 시켜줘서 요즘 유행하는 그런 생머리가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막 완전 그런 생머리는 하고 싶지 않고 여기 앞에 있는 잔머리 같은 걸 좀 정돈시켜주고 싶어서 얘네를 수습을 해볼게요. 이걸로. 얘네는 그냥 이렇게 다리듯이 이게 완전히 집중해서 하면 진짜 머리가 딱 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 정도, 근데 아까보다 훨씬 차분해졌죠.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어, 저는 원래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슈퍼소닉 드라이기를 이렇게 노즐을 빼서 사용을 좀 자주 했어요. 이게 좀 더 바람이 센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썼거든요. 그냥 하면 이런 느낌이고 하면 이런 느낌. 근데 이게 노즐을 이렇게 부착해야지만 뭔가 모발이나 두피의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그 약간 모발의 윤기도 살려주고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는 그 슈퍼소닉만의 기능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툴을 꼭 부착해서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혹시나 저처럼 요런 거 빼놓고 그냥 이렇게 요거 자체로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꼭 부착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이걸 촬영을 하면서 요 두 개를 비교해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궁금한 게 이 두 가지 툴의 차이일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기 때문에 뭐 큰 차이가 없어서 뭐가 다른지 괜히 무게 느껴보고 있어요. 뭐가 다른지 어, 뭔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생각을 했는데, 얘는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덩어리 지어서, 덩어리 지어서 이렇게 머리에 전체적인 볼륨을 주는 기능이었다면, 요거는, 어, 아까 보여드렸듯이 약간 그 잔머리 정돈이랑 머리를 차분하게 좀 스트레이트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다, 드라이기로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거랑, 그리고 미용실에서 롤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볼륨 주고 스타일링 해주는 것처럼 얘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집중 공략을 해서 한 부분을 타깃으로 해가지고 그 부분을 볼륨을 주고 또 잔머리 정리해주고 그런 기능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나는 볼륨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면 될 것 같고, 나는 드라이기 할 때 꼭 롤을 사용한다던가 좀 차분한 연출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새로 나온 걸로 바꾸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둘 다 바람도 강하고 워낙 그 뭐라고 하지? 폼이 좋다 보니? <laughs> 요즘 말로 폼이 좋다 보니 어, 진짜 저같이 긴 머리도 오 분 안에 다 말리고 헤어스타일링까지 끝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만족도가 좋은 제품이었는데, 어, 이것도 확실히 탐이 나긴 하더라고요. 드라이기 구입을 생각하셨다거나 요걸 쓰고 있는데 어, 이것도 탐난다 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길 바라면서, 어, 이렇게 촬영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